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.
어느 종목이세요?
삼성SDI
예, SDI 사셨어요?
74만 원 50%.
네. 아, 그래요? 이 배터리가 좋다고 하셔서 사셨나 봐요.
예. 예.
아, 그럼 이거, 왜 이렇게 높게 사셨어요?
<laughs> 죽겠어요.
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게 장기적인 관점을 물어본다면 커질 수 있어요 라고 해요.
예.
몇 년은 2, 3년 정도 들고 가세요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거든요. 업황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얘기하는 것들은 뭐냐면 이게 지금 떨어지니까 걱정되시는 거잖아요.
아. 예, 예, 예.
많이 떨어졌을 때 사는 게 조금 낫지 않을까요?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사서 떨어지면 걱정돼서 업황이 좋으니까 그 고통을 계속 견뎌야 되자는 인 거잖아요.
그러면 더 사라고요?
아니요, 더 사면 안 돼요.
예, 예, 예.
그냥 이거 시간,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시간을 주고 한 2, 3년 정도 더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.
예. 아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2, 3년 동안 밀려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. 저번에도 이 종목은 80만 원 찍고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50만 원까지 떨어졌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80만 원까지 꾹 올라갔다가 50만 원까지 또 45만 원 이 언저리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.
예.
다시 또 떨어질 수 있어요. 그 시간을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이거 버틸 수 있겠어요?
지난번에도 에코프로엠 BM이요.
네. 네.
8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많이 먹었어요, 사실은.
네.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
카카오도 그러고.
네, 맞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더 떨어질 수 있으니 내가 장기적으로 볼 거야 라면 그 고통을 이겨내면 괜찮아요.
응.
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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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기다릴 수 있어요.
예, 그러면 이거 좀 더 밀리더라도 좀 들고 가보세요. 예, 그래서 내년, 네.
예. 물을 타면 안 될까요? 더 매집하면?
이거 더 밑으로 빠지면요. 만약에 더 사실 거면 제가 볼 때는 60만 원 언저리, 60만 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그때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 예.
지금 말고요.
예, 예, 예.
예, 그때 오면 그때 한번 그렇게 대응 한번 해보세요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